안녕하세요. 무더운 더위 속에 들리는 매미 소리도 또 웃음소리도 또 자동차 소리도 삶의 쉼표처럼 느꼈답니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상품 마린룩이에요. 이렇게 화이트 마린룩인데요. 이거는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 53이고 기장 58이에요. 그래서 딱 맞는 77까지고 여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이런 표시 이렇게 있죠. 이렇게 해군 표시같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뒤에 이렇게 돼 있어요. 카라가. 여기 라인 있는 밑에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예쁘게 되어 있는데 원단도 되게 좋아요. 원단도 좋아서 요거 이렇게 출근복으로 입기에도 괜찮고 위에 화이트로 입기에 요거 화이트 다 이렇게 코디하기도 괜찮고 다 괜찮고 원단도 좋고 이렇게 깔끔하고 괜찮아요. 끝에 이렇게 스티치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요거 가격 20,000원입니다. 77 사이즈. 그리고 2번은 여기다 같이 입을 바지가 요거 화이트 바지도 괜찮거든요. 요 화이트 바지를 요 밑에다가 너무 화이트일 수도 있지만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두 번째 상품은 요거 세일해서 드릴게요. 이거는 요거는 좀 얇은 바지예요. 여름 바지인데 이거는 주머니는 없어요. 없고 기장은 94예요. 94고 요거는 좀 많이 얇아요. 많이 얇고 허리 전체 밴딩인데 제가 보기에 이 밴딩이 77까지는 안 될 것 같고요. 566이에요. 566 입으실 수 있는 밴딩이고 요거는 세일해서 가격 15,000원에 드릴게요. 그리고 3번 보여드릴게요. 3번은 이거 세리사 이거 리본 있는 되게 예쁜 그런 니트예요. 여기 완전 나시는 아니라 이렇게 요 정도 이렇게 내려오니까 이거는 가슴 단면이 47이고 스판이 좋아서 쫙쫙 늘리면은 53까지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기장은 55고 스판 되게 좋고요. 요렇게 앞에는 이렇게 반짝이 리본 있어요. 요거는 사이즈가 66이 입는 게 제일 괜찮겠죠. 66 사이즈고 가격은 17,000원입니다. 그리고 4번은 이거 되게 예쁜 스커트인데요. 이거 도트 패턴 스커트예요. 폭도 넓고 안에 속치마도 있고 비침 없고요. 뒤에만 여기 뒷밴딩이에요. 뒤에만 이렇게 뒷밴딩이고 앞에는 밴딩 아니고요. 이렇게 패턴이 아이보리 바탕에 블랙으로 도트 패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통 보면 사람들이 이 도트 패턴이 좀 큰 거는 구입을 잘 안 하시고요. 작은 거를 선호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이렇게 땡땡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많이들 선호하시는 그런 스커트예요. 이게 원단도 되게 좋고요. 여러 가지로 되게 좋아요. 근데 여기 요거 벨트 표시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근데 원래부터 제가 갖고 올 때 벨트가 없어가지고 요거는 벨트는 없는데 이렇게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가격 제가 할인해서 20,000원에 드릴게요. 요 스커트랑 이렇게 같이 얘랑 이렇게 입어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3번, 4번 했고요. 그 다음에 5번 보여드릴게요. 5번은 요거 블랙 세리사 집업이거든요. 이거는 앞에 지퍼 있어서 다 열리는 거고요. 이거는 66 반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 50, 기장 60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블랙으로 이렇게 라인이 하늘색이 돼 있고 요거는 이렇게 블랙이고요. 이런 식으로 얇아요. 두껍지는 않고 비침은 없어요. 네, 이렇게 지퍼돼 있고 요거는 기장감도 괜찮고 기장감도 엉덩이 덮는 기장이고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 요 집업은 18,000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6번은 요거 오렌지 컬러 요 니트예요. 요거 펀칭 니트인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 요런 식으로 펀칭 돼 있어요. 돼 있고 되게 색감이 너무 예쁜 그런 니트거든요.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 46이고 기장은 45예요. 그래서 요거는 66 사이즈예요. 55나 66 입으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 스판은 되게 좋아요. 스판 좋고 어쨌든 55 가능하고 66 가능하고 요거 세일해서 15,000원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코디를 이렇게 요거는 화이트 스커트인데요. 이거는 너무 멋진 것 같더라고요. 이게 약간 감도 되게 탄탄해요. 탄탄하고 이게 레이스가 이렇게 펀칭 되어 있는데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예쁘게 돼 있고 전체 밴딩이고 이거는 77까지 다 밴딩 되는 거고요. 비침 없어요. 비침 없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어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방금 오렌지 컬러, 요거는 세일 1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펀칭, 요거 화이트 스커트는 되게 고퀄 라인이고 되게 도톰해요. 기장은 78이고 완전히 고급진 그런 스커트예요. 요거는 가격 25,000원입니다. 그리고 8번 보여드릴게요. 8번은 이거는 코랄 컬러 리본 블라우스예요. 요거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프릴이 이렇게 있고 리본으로 묶어놨고 또 이렇게 뒤는 이렇고 되게 출근할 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0이고 기장은 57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66 반까지 가능해요. 66 반까지 가능하고 가격 이것도 세일해서 15,000원 드릴게요. 요거 프릴 있고 리본 있고 되게 예쁜 블라우스예요. 그 다음에 9번 보여드릴게요. 9번은 요거 화이트 스판 티거든요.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은 54고 기장은 57이에요. 그리고 뒤는 살짝 더 긴데 요거는 70 나오거든요. 요거는 근데 소매가 너무 예쁜데 소매가 어떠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소매가 이렇게 레이스 돼가지고 입었을 때 요 소매 부분만 시스루예요. 그래서 입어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와서 요런 옷은 되게 예뻐요. 시스루로 이렇게 돼 있는 옷은 되게 예뻐요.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앞에 요거 프린팅도 여기 반짝이 가방 두 개, 백 두 개 있고 이제 프린팅도 이렇게 반짝이 되어 있는데 이런 거 너무 예쁜 거 이런 티는 잘 없더라고요. 이렇게 소매가 이런 식으로 레이스 되고 시스루 되고 이런 건 잘 없어요. 이거는 스판이고요. 이거 스판 되게 좋고요. 소재도 되게 고퀄이에요. 고퀄이고 되게 신경 써서 만든 그런 티인 것 같아요. 티인데 약간 블라우스 같고 소재도 좋고 이거 그냥 블라우스 개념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가격 20,000원입니다. 그리고 10번 보여드릴게요. 10번은 이제 블랙 블라우스예요. 블랙 블라우스인데 요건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요렇게 앞에는 이렇게 해서 리본이 있고 뒤는 또 여기 절개선이 있어서 요렇게 절개선 돼서 요렇게 된 옷은 좀 귀엽더라고요. 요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원단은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소매도 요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소매도 입으면 예쁘게 되어 있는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44, 기장이 52. 그래서 요거는 5 사이즈예요. 5가 입으실 수 있고 요거 세일해서 15,000원 드릴게요. 이거 5가 입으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그리고 11번 보여드릴게요. 11번은 되게 독특한 티인데 이렇게 보라색 티거든요. 보라색 티인데 앞에 이렇게 이제 조여놨는데 요거를 만약에 싫으시면 요 조인 걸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이렇게 안 하고 조인 걸 안 해도 괜찮고 방금처럼 조여도 괜찮고 밑에 선이 여기 독특하게 돼 있죠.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49고 기장이 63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66 반까지. 66, 55, 66, 66 반. 그리고 뒤에도 되게 독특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뒤에가 사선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겹쳐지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보이는 건 없어요. 좀 많이 겹쳐져 가지고 이게 보이거나 그러지 않고 뒤도 이렇게 예뻐요. 예쁘고 여기 절개선이 있어서 이런 게 날씬해 보이는 거, 이렇게 보라색. 이거는 요거는 요 티는 가격 17,000원입니다. 그리고 12번 보여드릴게요. 12번 요거 크림색, 이거는 오프숄더도 되는 그런 블라우스거든요. 이거는 소매도 되게 귀엽고 소매도 이런 식으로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앞에도 되게 귀엽게 되어 있는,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되게 귀여운 그런 블라우스인데 요거는 이제 멋쟁이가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 색상은 크림색이고 가슴 단면 49구, 기장 49예요. 귀엽고 예쁜 스타일인데 요거는 어쨌든 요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이 이제 초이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가격 17,000원입니다. 그리고 13번 보여드릴게요. 13번은 요즘 유행하는 걸 다 갖춘 옷이에요. 크롭에다가 또 어깡 스타일. 요새 이렇게 어깡 스타일 유행하거든요. 요것도 멋쟁이가 어깡 소화할 수 있는데 요런 어깨, 이렇게 어깨 봉긋하게 요런 스타일이고요. 또 기장도 이렇게 길진 않아요. 근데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또 이렇게 목선도 이게 스퀘어 넥이어가지고 너무 예쁘고 요거 하나하나 이 세리사 니트가 너무 예쁜 그런 건데 이렇게 소화하실 수 있으면 이거 너무 예쁘니까 입어보세요. 이거는 또 세일해서 드릴게요.
되게 유니크하고 요즘 유행하는 모든 <laughs> 조건을 다 갖춘 옷이에요. 이거는 가슴 단면 44고 기장 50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스판 있어서 66도 될 것 같아요. 이게 5가 제일 괜찮겠죠? 이거 고컬이고 5 사이즈인데 세일해서 15,000원 드릴게요. 이거 예쁘니까 입어보세요. 이거 소매도 이렇게 한번 두 겹 돼 있어요. 망으로 돼가지고 레이스 있고 망 이렇게 있고 되게 신경 써서 만든 옷인 것 같아요. 이거 13번이고 14번 보여드릴게요. 14번은 요거 이너로 입기 좋아요. 이거는 원단도 좋고 소재 좋고 이너로 자켓 안에 입기 딱 좋은데 이거는 가슴 단면이 49, 기장이 50이에요. 이거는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 이제 안에 딱 입기에 딱 좋아요. 그러니까 66 반까지 입으시면 되고요. 요거 세일해서 10,000원 드릴게요. 이거 빨간색 니트, 이거 이렇게 빨강인데 이렇게 약간 오렌지로 나오는 이렇게 약간 레드 컬러예요. 레드 컬러. 그 다음에 15번 보여드릴게요. 15번은 요거 하늘색 티예요. 앞에 이렇게 프린팅 예쁘게 되어 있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3이에요. 53이고 기장은 64예요. 이거 스판도 되게 좋아요. 스판 좋고 요거 사이즈는 77이에요. 앞에는 요런 그림 되어 있고요. 예뻐요. 앞에 색상도 예쁘고 요거는 이제 77 입으실 수 있는 티고 가격은 16,000원입니다. 그리고 16번 보여드릴게요. 16번은 너무 귀여운 티인데 오리예요. 오리인데 이거는 브랜드가 10 O'Clock이라는 데거든요. 요거 10 O'Clock 브랜드 옷 되게 예쁜데 요거 오리 모자에 이렇게 진주가 이렇게 있어요. 진주가 있고 오리 한 마리 이렇게 있고 뒤에는 이렇게 그냥 하얀 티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3이에요. 53이고 기장 57이니까 딱 맞는 77까지 66, 66 반, 77 가능해요. 가능하고 너무 귀여운 티인 것 같아요. 이거 원단 좋아요. 요거는 세일해서 요거 15,000원 드릴게요. 그리고 요것도 10 O'Clock 거 블랙 티, 요거는 블랙이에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딱 맞는 77까지. 그 다음에 18번 보여드릴게요.
18번은 이거는 요거 바스락 숏 집업이거든요. 요거는 지퍼 있고요. 다 열리는 거고 밑에 이렇게 조절하는 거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보기에 원피스 위에 볼레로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것 이렇게 사이즈는 길지 않으니까 와이드 팬츠 위에 입거나 스커트 위에 입거나 그러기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8이에요. 58이고 기장은 아, 아니다. 이거가 요거 58 맞고 기장은 48이에요. 58이고 요거 48. 그리고 요거는 집업이 숏 집업이어가지고 되게 예뻐요. 예쁘고 요거는 화이트로 입기에 다 너무 괜찮고요. 요거는 사이즈는 77 반까지 가능하고 가격은 25,000원입니다. 그리고 19번 보여드릴게요. 19번. 19번도 요거 하늘색 티인데요. 요거 딱 보기에는 되게 커 보였는데 재보니까 이게 가슴 단면 50 나오더라고요. 50. 근데 눈으로 볼 땐 더 나올 것 같았는데 딱 50 나와서 66 반까지. 그리고 요거는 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여기 소매를 이렇게 접으면은 여기 요렇게 접어서 입으시면 요렇게 나오거든요. 이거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소매를 접으면 요런 식으로 나와요. 요런 식으로 입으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요렇게 접어서 멋스럽게 입으셔도 되고 요거는 이제 입는 사람 마음이죠. 이거는 가슴 단면 50이고 기장 55고 가격은 세일 16,000원입니다. 그리고 20번 보여드릴게요. 20번은 베이지 컬러 요거 브이넥이고요. 이거 블라우스인데 이건 가슴 단면이 53이에요. 그리고 원단은 되게 이거 되게 보들보들하고 감촉이 너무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이거는 기장은 밑에가 앞에가 55고 뒤는 58이에요. 그리고 소매는 여기 리본 묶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소매 여기 리본 묶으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늘어뜨려서 입으셔도 괜찮고 요거 베이지 블라우스 요것도 되게 베이지인데 예뻐요. 요거 18,000원입니다. 그리고 21번 보여드릴게요. 21번은 요거 까멜 컬러 요거 민소매인데요. 요거 끈 낫인데 이거 앞에 여기 리본 묶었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자켓 안에다가 입기에 딱 좋아요. 뒤는 이렇게 됐고 이거 원단이 좀 좋은 원단인 것 같아요. 원단이 시원하게 잘 입으실 여름 끝 무렵이지만 그래도 아직 <laughs> 더우니까 요거 입기 괜찮죠? 이거는 가슴 단면은 48이고, 47이고 기장은 56이고 요거 세일해서 10,000원 드릴게요. 그리고 22번 보여드릴게요. 22번은 이렇게 반바지가 있어요. 반바지가 있는데 뒤에는 뒷밴딩이 있고 앞에는 이렇게 지퍼랑 단추 있어요. 요 반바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반바지가 이거 자켓이랑 이렇게 세트예요. 이렇게 세트로 입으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세트인데 이 브랜드가 여기 서리원 거, 여기 서리원 거 예쁘게 만드는 집, 요 집은 5566을 예쁘게 만드는 집인데요. 이거 자켓도 너무 예뻐요. 자켓도 너무 예쁘고 이거는 이 반바지는 사이즈 보니까 5 사이즈예요. 이거 허리 5가 맞고요. 요 자켓은 5, 재보면은 가슴 단면이 50 나오고 기장 46이고 뒤는 50 나오니까 이 자켓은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켓은 한 66이 입으면 괜찮고 바지는 좀 55 사이즈여서 55이신 분이 전체적으로 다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자켓은 내가 입고 이 반바지 선물해도 괜찮죠. 그래서 요거 같이 해가지고 요거 이렇게 세트로 요거 자켓 하나만 하시면 반바지도 같이 따라갈게요. 그래서 요거는 가격이 여기 세트로 해가지고 35,000원입니다. 35,000원이고 이거 자켓 하나에 반바지도 이렇게 따라갈게요. 그리고 요게 지금 22번이고요. 그 다음에 23번 보여드릴게요. 23번은 마네킹이 입은 이거 원피스인데요. 이거 저지 원피스고 랩 스타일이에요. 그래가지고 가까이서 보시면 저지 소재가 느껴질 텐데 이렇게 좀 저지 소재예요. 이렇게 저지 소재고 요게 랩으로 돼가지고 끈을 여기 제가 이 끈을 요 안에 이쪽에 끈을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여기 끈 집어넣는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끈 집어넣는 대로 집어넣어서 요걸 끈을 빼가지고 이쪽에 돌려가지고 이렇게 뒤로 리본을 묶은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저지 원피스여가지고 이거는 좀 날씬하신 분이 입으셔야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보기에 5가 입어야 제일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5나 날씬 66이 입어야 딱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것 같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46이고 기장은 129예요. 그래서 5566이고 세일해서 요거는 19,000원 드릴게요. 요거는 세일해서 19,000원 드릴게요. 그리고 24번 보여드릴게요. 24번. 24번은 그 지난번에 너무 반응이 좋았던 크로시에 손뜨개 가디건이에요. 이거 이제 새로 구했는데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46이고, 45고 기장 46이에요. 여기 단추 있어요. 단추 있어서 요거 잠글 수 있고 소매는 시폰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55가 입으면 되고 날씬 66까지 괜찮고요. 요거 이렇게 원피스 위에 볼레로로 입으면 딱 괜찮은, 요렇게 원피스 위에다가 이렇게 요런 볼레로고, 요거 소매는 시폰이고요. 딱 위에 볼레로로 입기에 좋고 단추 이렇게 있어요. 있어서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 뒤는 그냥 화이트, 그냥 뒤는 화이트예요. 이거는 지금 24번 하는데 요거 24번 요거 볼레로 요거 20,000원이고요. 그다음에 25번은 여기 25번 요렇게 이런 원피스예요. 원피스인데 이 원피스가 퀄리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 스판도 너무 좋고 스커트도 스판이 좋고 여기 주머니도 있고 이것도 스커트 완전 스판 좋은 거예요. 예, 기장이 124예요. 기장이 좀 길어요. 기장이 좀 길고 안에 속치마 있어요. 비침 없어요. 근데 위에 여기 면 여기가 스판이 좋긴 좋은데 이게 자루 쟀을 때 40이 나와요. 40이 나오는데 좀 더 40은 가만히 있을 때 40이니까 좀 늘 스판이니까 좀 또 입어서 좀 늘려지면 더 사이즈 더 크게 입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결구나 55가 입어야 맞을 것 같아요. 55가 입어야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옷이고, 이건 어쨌든 스커트도 만져보면 퀄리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세일해서 가격 29,000원입니다. 그리고 26번 보여드릴게요. 26번은 요거 그린 컬러인데 그 뒤에 뒷지퍼 있어요. 뒤에 뒷지퍼 있고 그린 컬러 원피스예요. 이거 주머니 이렇게 있어요. 주머니 여기 주머니 있고요. 있고 요거는 끝에가 이렇게 끝에 왜 약간 측면 쪽이 더 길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똑바로보다 측면 쪽이 조금 더 길게 돼 있는, 이게 화면상으로 잘 안 보이나, 이렇게 이거 딱 봤을 때 측면이 조금 더 약간 더 긴 것 같아요. 이거는 소매는 7부 소매고 소매도 되게 예쁘게 돼 있는 이런 식으로 소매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7부 소매고 이거는 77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이 54구, 기장은 122구, 요거 가격은 29,000원입니다. 요렇게 약간 원단이 도톰해요. 도톰한 거고 입으면 되게 여기 요 소매 쪽이 예쁘게 나오죠. 이거는 지금 26번 29,000원이고 27번 보여드릴게요. 27번은 이거 블루 컬러 요거 바스락이거든요. 요거 바스락 원피스예요. 여기도 요거 바스락이고 요거는 소매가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소매가 되게 예쁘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벨트가 있어요. 벨트 하시면 되고요. 요거 단추 앞에 단추 있는 거고 단추가 끝까지 열리진 않아요. 밑에 여기까지예요. 단추가 여기까지 열리고 밑은 아니에요. 뒤는 이렇게, 네, 요 벨트 매시면 되고 이 퀄리티가 좀 좋아요. 이거 색깔도 너무 예쁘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55 나오고 기장은 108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77 사이즈고요. 요건 가격 33,000원입니다. 요거 되게 예쁘게 입은 원피스. 또 출근복으로도 좋죠. 그 다음에 28번. 28번은 이거 보라색 시폰이에요. 보라색 시폰이고 끈 묶는 거 있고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48, 기장 116. 요거 66 사이즈예요. 66 사이즈고 앞에 쭉 단추 열리는 거고 요거 시폰이어서 하늘하늘하니 되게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원피스예요. 요 66 사이즈 요거 세일해서 가격 20,000원 드릴게요. 그리고 29번. 29번은 이거 점프슈트예요. 요거 점프슈트 원피스 아니고 요거 반바지예요. 반바지고 앞에 단추가 여기까지 허리까지 열리는 거고 요거 점프슈트인데 요런 식으로 여기 레이스 되어 있고 뒤에는 반바지 뒤에는 여기 뒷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약간 크게 된 요런 페이즐리 패턴 요런 게 페이즐리 패턴으로 좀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주머니도 여기 있고요. 주머니도 있고. 근데 요거 반바지로 된 점프슈트이기 때문에 점프슈트를 좋아하는 사람이 입으셔야 되고 또 반바지를 좋아하는 분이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요거 매장에서 입어보면은 5566이 맞아요. 5566 입으실 수 있고 요거 허리 요거 조이는 끈 있고요. 이렇게 허리 조여가지고 입으시면 돼요. 날씬하신 분이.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은 50까지 나오는데 어쨌든 5566한테 맞는 그런 사이즈고요. 기장은 요 78이고 이거는 좀 선물 같은 가격에 드릴게요. 요거는 점프슈트를 좋아해야 되고 또 반바지로 입어야 되니까 요거 마음에 드시는 분은 요거 세일해서 13,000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제가 이 29번이고요. 제가 입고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요거는 아사면 블라우스인데 앞에 단추는 쭉 다 열리고요. 제가 보니까 이 꽃이 진달래꽃 같아요. 진달래꽃 같고 겉에는 그린 컬러고 꽃은 이제 핑크로 진달래 같고 소매도 이렇게 절개 있어가지고 예쁘게 되어 있고요. 여기 앞에도 절개선이 있어가지고 좀 귀여운 스타일인 것 같아요. 뒤에도 절개선이 있어요. 이렇게 절개선이 있으면은 이런 옷은 좀 귀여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가슴 단면은 55고 기장은 62예요. 뒤에는 조금 더 길어서 69여서 엉덩이 덮는 기장이고요. 이거는 이제 77 사이즈가 딱 맞아요. 이게 저한테 딱 맞고 이거 입으니까 너무 시원하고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린하고 핑크하고 해서 너무 예뻐요. 요거 가격 20,000원 드릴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또 행복한 수요일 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